레전드입니다. 와, 마인크래프트 요리교실 8년 전 영상이야.
유튜브 프리미엄 있다면 좋아하는 영상을 광고 없이 마음껏 볼 수 있어요. 광고 없이.
네, 안녕하세요. 고구마 모자입니다. 네, 오늘은 고구마
와, 이게 내 목소리라고? 이 마이크도 한쪽만 들리는 거 봐, 이거.
모자의 요리교실을 할 건데요. 네, 일단 이번에 만들 거는 네, 양념치킨이죠.
양념치킨이래, 씨. 아이고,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네. 거의 4년 전에 봤던 영상인데 이 댓글마저 5년 전이야. 와, 씨. 진짜 추억이다. 조회수가 11,000이나 되네.
하지만 양념치킨을 만들려면 예, 그렇게 간단한 것이 아닙니다. 그냥 레드스톤에 네, 닭을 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네, 있겠지만 그렇지 않아요.
<laughs> 새끼, 뭐라는 거야, 이 새끼. 어?
예, 제가 추구하는
되게 귀여웠네요. 예. 아니, 어쩌다가 이거 유튜브 계정 찾아가지고 올리는 건데. 이 구독을 왜 한 거야, 이거? 구독 왜 하셨지? 어우, 막 지지직이 듣기 싫네.
막대기였지. 아, 생각이 안 났어. 아니.
그래도 브금도 틀고, 나름의 준비는 했네. 아, 잘 사세요, 여러분들. 벌써 8년, 9년이나 지났네. 되게 오래됐고, 어? 화이팅! 인생 잘 삽시다. 예.